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즐거운 성탄절이 왔어요. 저희 집에서 즐거운 성탄절을 미리 맛보세요.
안녕하세요. 이주연의 백가지 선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주간이에요. 저희 그룹에서도 가장 멋진 사업 설명, 한 번만 들으면 알아듣는 사업 설명을 하시는 우리 이기본 리더님, 기본에 기본을 더하다. 또 우리 어, 너무나 따뜻한 가슴으로 우리의 마음을 적셔주시는 우리 김정현 리더님 두 분 댁에 왔습니다. 두 분이 이제 밤잠을 설치시고 이렇게 크리스마스 테이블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저희 들어와서 진짜 기절하는 줄 알았어요. 어디 호텔에 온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예뻐요. 이렇게 이쁜 것만이 아니라 이 두 분께서 크리스마스에 정말 우리가 잘 활용할 수 있는 요리 두 가지를 가르쳐 주실 거예요. 재미난 요리 두 가지, 그것도 디저트로 배우기로 했습니다. 한번 배워보도록 할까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십니까, 이기본입니다. 아, 오늘 그 크리스마스의 영혼의 단짝 치즈케이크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치즈케이크 아주 쉽게 편하게 하시는 방법 가르쳐 드릴 테니까요. 누구나 하실 수 있게 찬찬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오늘 필요한 재료들은요, 치즈하고요, 필라델피아 치즈하고, 어, 생크림 또는 휘핑크림, 그 다음에 설탕과, 아, 옥수수 전분, 그리고 계란, 그리고, 어, 약간의 과자 부스러기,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치즈케이크는 되게 비싸잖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칼로리도 높고 사 먹기도 힘든데, 오늘 여러분들이 이걸 배우시면 앞으로 절대 안 사 먹게 될 것 같고요. 어, 믹서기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믹서기에다가 지금 보여드린 재료들을 다 투입을 할 건데, 먼저, 어, 치즈를, 필라델피아 치즈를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휘핑크림을, 그리고 치즈케이크를 하실 때 이 휘핑크림을 조절을 통해서 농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이제 조금 뻑뻑하게 드시고 싶으면 적게, 그리고 촉촉하게 드시고 싶으면 많게. 자, 그 다음에 설탕 육십 그램인데요. 이거는 숟가락으로, 밥 숟가락으로 계량하실 때 한 숟가락이 보통 십오 그램 정도 됩니다. 이게 네 숟가락 정도 제가 계량해 놨거든요. 넣고요. 그 다음에 옥수수 전분, 감자 전분을 해도 되는데 제가 두 가지를 해봤는데 옥수수 전분이 좀 더 잘 붙더라고요. 그러니까 옥수수 전분을 삼십 그램, 역시 밥 숟가락으로 두 숟가락. 근데 조심하셔야 될 건 뭐냐면, 요걸 부실 때는 확 부시면 이 믹서기 면에 붙어요. 잘 안 섞이니까 조심스럽게 가운데다가 이렇게 살포시 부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계란 세 개 있죠. 계란 세 개를 계란 세 개를 까서 넣으실 때도 이 전분이 퍼지지 않게 이 면에다가 이렇게 싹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레몬 주스 가루를 수북하게 한 숟가락 또는 두 숟가락, 예, 이 정도. 그러니까 한 숟가락을 넣으면 약간 덜 달고요. 두 숟가락을 넣으면 굉장히 상콤해지고, 뭐 신맛이 싫으신 분들은 하나만 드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모든 게 끝났습니다. 준비가. 이 상태에서 바닥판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보통 치즈케이크 그대로 이것만 해도 상관은 없는데요. 밑에 바닥판이 있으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식감이 좋습니다. 이 책에 있는 팔십오 번 요리에 보시면 치즈 타르트의 바닥판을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거기에 있는 재료 대신에 우리 엑스에스 그 에너지 칩을 이용해서 만들었고요. 두 가지 재료를 섞었어요. 오트밀하고 그다음에 허니를 두 가지를 섞어서 반반해서 예, 그라인드를 하셔갖고 유산지를 까시고 원형틀을 놓으시고 위에 부으신 다음에 숟가락으로 살살 문질러 주는 겁니다. 살살. 그러면 어느 정도 단단해지는 느낌, 평평한 느낌이 되고요. 두께는 한 이, 삼 밀리미터 또는 오 밀리미터 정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바닥판을 만드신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약간의 거품들이 있어요. 이 거품을 제거하기 위해서 기포가 어느 정도 없어졌다 싶으시면 뚜껑을 닫으시고 인덕션에 팬 요리 백오십 도, 시간은 오십 분 스타트를 누르시면 치즈케이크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 끝나시면은 이 뚜껑을 여실 때 확 여시면 수분이 떨어져서 자국이 나요. 아주 살포시 여셔야 되고요. 냉장고에다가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식히시면 단단하게 굳으니까 그 다음에 드시면 맛있는 치즈케이크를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 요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기범 리더님의 치즈케이크 잘 보셨어요? 정말 우리 퀸의 매력이 대단합니다. 제가 간단하게 또 알려드릴 게 있어요. 저희 엑스에스 에너지 시리얼 종류별로 있죠? 그거를 모아 모아 모아서 저희가 엑스에스 그래놀라를 만들 거예요.
자, 우리 리더님 요거 좀 이렇게 좀 가져가 주실래요? 네, 감사합니다. 수시로 살짝 살짝 좀 볶아주시면 감사해요. 자, 그동안 우리가 요플레, 그래놀라를 올리기 전에 요플레를 이렇게 깔 거거든요. 웍이 등장합니다. 이 웍에다가 우유 일 리터 쪼로로. 자, 그 다음에 발효유 한 병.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우리 암웨이 유산균. 유산균을요, 뚜껑을 딱 닫으시고요. 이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그냥 내비두세요. 그래서 한 시간 다 하고 그 다음에 뭐 하냐면요, 얘를 잊어주세요. 그리고 주무세요. 그래서 저녁에 하시면 좋아요. 알아서 우리 인덕션이 한 시간이면 다 끊어잖아요. 아침에 짠 보면요, 얘가 완전히 발효가 돼서 너무너무 맛있고 건강한 요플레가 됩니다. 거기다가 우리 복분자, 그 다음에 유자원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를 여러분 식성에 맞게 넣으시면 돼요. 여기다가 콤부차 있죠. 콤부차를 많이 넣지 마시고요. 조금만 넣으시면 복분자와 콤부차의 아주 그냥 그 절묘한 조합이 돼서 너무 맛있어요. 상큼하고. 그래놀라 구워놓은 거 있죠? 이 구워놓은 거를 이렇게 해서 여기다 넣으시면 돼요. 얼마나 맛이 있겠어요. 영양 좋은 것들을 다 담았으니까 이렇게 하고, 저희 스푼이 있거든요. 스푼 꼭 얹어가지고 이렇게 드시면 너무 맛있는 음식이 되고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저희 암웨이 유산균을 함께하는 그래놀라 잘 보셨어요? 네, 저의 요리는 여기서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우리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어, 그 이기본 리더님의 치즈케이크에 우리 유자청 있잖아요.
야, 뭐부터 먹어보지?
얘를 여기다 발라서 먹으면요, 치즈와 너무 잘 어울려요.
와. 와, 저 색깔 봐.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음, 치즈의 느끼한 맛이나 이런 거를 이 유자청이 발-, 이렇게 다 감춰. 네, 너무 잘 어울려요.
상큼하게.
진짜 맛있어요.
아니, 그런데 표면이 진짜 너무 예쁘게 구워지는 것 같아요.
그죠? 이 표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래.
우리 얼굴 같죠? 아우, 너무 그래야 되는데.
<laughs> 자, 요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네, 음.
<laughs>
파는 것 같아.
음, 맛이 어떤가요?
음, 십 킬로그램 감량한 거 다 다시 찔 것
너무 맛있어?
네.
같아요.
<laughs> 예.
너무 맛있죠?
음.
맛있어요?
음.
네.
여기 딸기 얹어도 되고 뭐 포도 얹어도 되고.
오, 그럼요, 그럼요.
남자 리더님들도 구울 수 있는 퀸이구나.
음.
제가
음.
진짜.
그래서 이제 어느 순간서부터는 이 케이크는 자꾸 이기본 리더님한테 부탁을 드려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래놀라.
음, 나는 얘.
음, 나 그래놀라 너무 먹고 싶다.
나는 얘 먹고 싶었어.
어, 그래놀라.
네.
와, 그래놀라를
음, 너무 맛있어.
맛있어요?
집에서.
음.
콤부차랑 같이 넣은 건가 봐요.
네, 고개. 그래서 여러분 콤부차 하나만 넣었거든요.
세상에.
얘를 조금 같이 섞으세요.
음.
자.
맛있어요?
음, 더 맛있어.
그쵸?
음.
네, 네.
음.
완전 맛이 또 완전 다르죠?
와.
어, 그 콤부차 꼭 뿌려 먹어야 돼.
네, 네.
어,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너무 감사하게 저희가 대접받고 있, 있음에 진짜 너무,
음, 여기.
네.
어, 이게 크리스마스 선물이에요.
네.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
진짜. 맞아. 우리 오늘 복 받았어요.
맞아요. 응?
진짜 꼴딱 샜어요.
음. <laughs>
준비하느라고.
아, 느껴져요.
아, 네.
느껴져요. 느껴져요.
근데 스폰서님하고, 어, 이기본 김정현 리더님은 어떻게 암웨이 인연이 만들어지셨는지 되게 궁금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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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같은 고등학교를 나왔어요. 한 살 언니인 거죠. 선배님이신데 우리가 나중에 성인이 되고 제가 암웨이를 시작하고, 어, 한 일 년이 좀 지났을 때 어느 집 홈미팅에 간 거예요. 김정현 리더님이 일산에서 한 홈미팅에 오신 거예요.
어,
초대받아서.
음.
어.
그때 만났는데 알고 봤더니 선배님이신 거죠. 어, 아주 친한 공감대가 형성이 됐고, 음, 그러면서 암웨이 사업이 전달되고, 그러고 나서 얼마나 저희 둘이 같이 재밌게, 어, 사업을 해왔는지 몰라요.
음.
그래요.
홈미팅이 맺어준 선배와의 만남.
<gasps> 진짜 이게 암웨이 인연은 또 다른 인연인가 봐요.
음.
따로
그런가
학교 다닐 때
있어요.
봐요.
몰랐을 건데.
맞아요.
그쵸? 듣기로 이기본 리더님이 남들이 너무나 부러워하고 또 다니고 싶어 하셨던 대기업의 직장인으로 너무나 멋지게 생활을 하고 계셨는데 파운더스 피티에서 어떤 결단과 마음의 변화가 있으셨길래 올인하시고 전업하시고 다이아몬드가 바로 그 다음에 되신 거 맞죠?
네, 그 해에 바로 됐죠. 네.
아, 그 해에 되신 거예요?
네.
어, 나 지금 소름 돋았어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하셨는지 또 어떤 마음이 있으셨는지 되게 궁금하거든요.
이게 지금 되돌아보면 그때 제 생각에는 당연히 될 줄 알았어요, 다이아몬드가. 그게 중요한 거죠.
아, 아.
그러니까 그때는 다이아몬드가 목표였고 내 삶을 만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 이 사업이라는 생각밖에 없었기 때문에 전업을 했고 당연히 상담을 했죠, 스폰서님하고.
음. 음.
예.
음.
처음에는 하지 마라 그랬어요, 전업하지 말라고. <laughs> 예.
전업을. 음.
근데 전 결단을 했고, 예, 전업을 했고 그 이후로 정말 많은 것들을 도와주셨어요. 예, 그게 저의 원동력이었고, 제가 정말 조심스러운 게 뭐냐면 너무 결단을 해서 뭘 어떻게 해보려고 하다 보면 자신감이 결여가 돼요.
아. 음.
그거보다 뭘 생각할 거냐면 내가 이걸 왜 했는지에 대해서 다시 돌아보다 보면 음, 자연스럽게 결론이 나오더라고요.
음. 음.
그 당시 저는 그랬었어요.
음. 뭔가 큰 결심이 있어야 막 다 이렇게 막 어, 다이아몬드가 될 것 같은데 막 이렇게
그거는 맞아.
근데 저는 다이아몬드를 가야 되겠다고 생각한 게 이주연 리더님이 다이아몬드 갔댔을 때,
진짜. 어.
음.
아.
갔댔을 때 우리가 본사 투어 갔잖아요. 김일두 오영 리더님이 그 미국에서 그 function에 그 Crown Ambassador 인정식 하는 거 우리가 같이 가서 그 현장을 보고요.
음.
음.
진짜 가슴이 터지는 줄 알았어요.
음.
그래서 어, 이 사회자가 이분이 꿈이 있었다. 어, Crown Ambassador가 되면 레드 드레스를 입고 그 다음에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들으면서 축하를 받고 싶다 하는 게 꿈이셨대요.
음.
이미 Crown Ambassador 되셨고 레드 드레스 입으셨다. 자, 이제 마지막, 어, 꿈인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너무 소름, 계속 소름이야. 어머.
부르셨.
들으시겠다.
어머, 어떡해.
이러면서 그때 온 가족이 암웨이 하는 가족이 있었어요. 그 가족이 이렇게 라이브로 그, 그 얘기 끝나자마자 쫙 하면서 무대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하는데요.
어머. 음.
정말 어, 저도 지금 여기 완전히 소름이 쫙.
어, 저 완전 소름 돋아요.
예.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 저녁에 한국의 리더들이 쫙 모였어요. 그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다들 나도 작년에 이렇게 본사 투어 왔을 때 Founders Platinum이었다.
음.
그런데 그 다음에 내가 딱 결심을 하고 다이아몬드 도전해서 그 다음에는 다이아몬드가 돼서 왔다. 모두 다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제 가슴이 막 이게 막 벅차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나 그러면 다이아몬드 가야 되겠다. 그러니까 다이아몬드 가야 되겠다.
음.
이게 레그가 이렇게 다, 아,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정말 한 레그 반이 있었거든요. 근데 희한해요. 레그가 있어서 다이아몬드 가는 게 아니라 내가 마음에서 다이아몬드를 가고 싶다. 그리고 가야만 한다는 생각이 딱 드니까 가던데요. 음.
와.
그때 우리 두 가족이 이 댁에서 같이 거의 밤마다 상담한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까지 같이 <laughs> 앉아서 같이 하다가 아들 둘 아들 둘이 네, 네 아들이 아이들끼리 같이 자고 음,
음. 음. 맞아요.
아.
했던 그 사진이 아직도 있어요.
있어요. 맞아요.
네 명 다 애기지 그때는.
맞아요.
어,
음.
다 내복 입고
세상에.
어.
소파에 앉아서.
아,
<laughs>
진짜 본받아.
세상에.
어, 다 지금은 친한 형제 같은 사이가 됐고. 음, 그 사이.
그렇죠. 그렇죠. 아유, 참.
음.
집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너무 예쁘잖아요. 그냥 집이 여기가
음.
어, 맞아요.
크리스마스 파티장, 호텔 같잖아요.
너무 좋아.
맨몸이사 하셨다는 그런 소문이 아주 자자하시던데.
네. 네.
음.
정말, 어, 진짜 여한 없이 돈을 썼어요.
와.
여자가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젠 줄 아세요?
돈 쓸 때.
돈 쓸 때.
맞아요. 남편이 제일 싫어하는 게 어떤 걸까요?
돈 쓸 때.
쓸 때.
음.
네, 이기범 리더님한테 이번에 여쭤보고 싶은데 마음이 우리 불안감이라는 게 좀 많이 커진 것 같아요, 올 한 해가.
음.
그래서 남성 리더들에게 정말 팁을 드리고 싶다면 어, 이런 얘기 꼭 해주고 싶다 하는 것 좀 말씀해 주세요.
음, 요즘에 제가 이제 파트너들하고 많이 하는 얘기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 그 여러분들의 남편들은 죄가 없다.
음.
어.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가 문제지 남편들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음.
남편들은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음.
일단 그걸 인정하자고요.
음.
남편들한테 인정을 해줘야 돼요. 이제 그 다음에 남자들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laughs>
어, 왜요?
우리 다 완성인데.
선생님 얼마 전에 이만큼 주셨잖아요.
보너스도 드리셨잖아요.
그러게.
그 다음에 남자들이 좀 바꿨으면 하는 건 뭐냐면 남편들은 그래요. 남자들은 자신의 일에 너무나 빠져 있고 반면에 그 자신의 일이 자신의 방패막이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음.
내가 이걸 하고 있는데 이것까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그게 나쁜 생각은 아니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웨이 사업이 같이 할 수 있고 이 사업을 통해서 벌어질 수 있는 내 인생이 훨씬 더 멋져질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알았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좀 더 원대한 꿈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남자들은 어릴 때부터 가졌던 꿈들을 자꾸 조금씩 조금씩 잃어버리고 살거든요. 또는 감추고 살거나 또는 내세우지 못하고 살잖아요. 이 사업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죠? 마음껏 드러내고 마음껏 발휘하고 마음껏 도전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알고 도전했으면 좋겠어요. 할 수 있거든요. 화이팅!
팅.
아.
도전!
팅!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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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다 같이 우리 요거 가지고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다 더, 더욱 성장하고 발전하는 어, 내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네네. 네, 네. 아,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저희 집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놀러 오세요.